거버넌스란 공동의 목표를 위해 모든 이해 당사자들이 모인 협력 시스템을 뜻합니다. 최근에는 행정을 거버넌스의 개념으로 보는 견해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단양군에서 열린 민관 거버넌스 구축을 위한 토론회를 지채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단일 권력의 독점이 아닌 공무원, 주민 등 여러 기관들이 함께 참여하는 방식의 거버넌스, 민관 거버넌스 구축을 위한 토론회가 단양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환경단체와 지방의회, 언론 등 여러 분야 패널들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민간 거버넌스 구축에 앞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 문제에 대한 주민 지자체 간 공감대 형성과 소통. 본격적인 토론 전 주제 발표에 나선 전문가들은 거버넌스 모범 사례와 국내외 흐름 등을 설명하며 참석자들의 이해를 도왔습니다. 토론회를 지켜본 주민들은 앞으로도 더 많은 지역 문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어, 좀 더 발전하고 깨끗한 환경, 보다.